이렇게 이제 뭔가 판때기 만드는 것들을 해봤고요. 이제 뭔가 이러저러한 것들이 필요하니까 이제 충돌 체크를 한다든가 이런 것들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귀찮으니까 아, 하기 싫어. 네. 자, 6번 예제를 만들고요. 6번 예제를 불러와 보겠습니다. Open workspace 어디다 놨나? PWS 프로젝트 불러와서 6번. 네. 더블 클릭해도 되는데 여기서 이렇게 불러오는 것도 한 가지 방법입니다. 자, 이제 6번이 이런 식으로 이제 만들어졌고요. 이제 좀 촌스러우니까 아, 참. 예, 이제 function을 하나를 만들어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체크하는 코드들을 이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고요. 여기에 정상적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충돌 체크를 하는 코드를 한번 만들어 보겠고, 충돌 체크를 하면서 이제 여기 처음으로 함수나 이런 것들을 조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클래스 함수나 이런 것들을 좀 만들어 보는 거고요. 이제 이게 이제 클래스로 여러분들이 구성이 되어 있고 함수들을 만들어 넣는 것들, 그리고 변수들을 클래스 안에다 넣어서 이렇게 너저분하게 전역 변수로 안 하는 방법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뭘 할 거냐면 우리가 쓰고 있는 데가 지금 테스트 5의 view잖아요. 그래서 이 view에 H를 가보겠습니다. 여태까지 이제 안 해본 거죠. 여기가 이제 변수 만드는 공간, 함수 만드는 뭔가 프로토타입들 다 정의를 하면 되기 때문에 이제 하나씩 변수들을 가져와 봅니다. 예를 들면 int x, 아, 이거 또 갖고 오려면 또 귀찮겠네. 많이 귀찮겠어요. 이제 얘네들을 카피를 해서 여기다 갖다 붙여버립니다. 어디다 넣냐고요? 그냥 public 있는데 여기 public으로 시작하는 public이 뭐냐고요? 몰라도 됩니다. 여기다가 넣습니다. 자, 이렇게 넣고서 컴파일이 되는지 확인을 해봅니다. 컴파일이 되는지 확인을 해보면 에러가 무대기로 등장을 합니다. 일단 첫 번째 보면 W가 뭔지 모르겠다. Undeclared identifier. 이거를 실행을 하려고 보니까 W가 뭔지 몰라요. 응? W 왜 모르지? 내가 여기에 define을 해줬는데. 그죠? 자, 이게 이제 여러분들 이 클래스 스타일들, 파일들이 많을 때 되게 조심조심 하셔야 됩니다. 컴파일러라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컴파일러가 여러분들이 지금 컴파일러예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코드를 쭉 처리를 하면서 하다 보면 define W는 30으로 했구나. 이 파일 이름은 C++이죠. 이 C++에서 W는 30으로 했구나. 그래서 이 밑에 있는 거 다 W는 30이겠거니 하고 합니다. 자, 그런데 컴파일러 입장에서 보시면은 자, 여기 이제 보는 요령을 조금 더 이제 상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자, 첫 번째 compiling 합니다. 예, 뭘 컴파일하고 있나요? C++ 파일을 컴파일을 합니다. 그래, C++ 파일 컴파일 하겠지. 근데 C++ 파일을 컴파일 하는데 여기 보시면은 에러는 어디서 났는지 위치를 보세요. 클래스 W는 undeclared identifier는 어디서 에러가 났냐면 H 파일에서 에러가 났습니다. H 파일. H 파일도 컴파일을 하나? 예. 뭔가 컴파일이라 생각하셔도 좋겠고 정확하게는 이제 그 preprocessing 하는 것들 처리하고 그 다음에 header 파일 컴파일을 합니다. 맨 앞에 보면 외계어가 써 있고요. 나중에 알려드리겠는데 일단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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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갑니다. 넘어가면 야, W가 뭔지 모르겠어. 어? 이 위에 W가 있나요? 없죠? 네, 여러분들이 이제 눈여겨서 디버깅 요령을 키우셔야 되는 부분. C++ 파일을 컴파일을 합니다. C++ 파일 한번 볼게요. C++ 파일을 맨 위로 올라가서 보시면은 자, 이 맨 위에서부터 컴파일 하죠. 하나, 둘. standard afx.h를 include 해라. include 말 그대로 가져오란 얘기입니다. include 명령은 뭐냐면은 standard afx.h를 열어서 여기에 있는 이 코드 있잖아요. 요 녀석을 요 자리에다가 카피해 놨는 겁니다. 자, 여기 있는 걸 그대로 카피해서 한번 여기서부터 주석은 빼고요. 네, 실제로 요 코드를 여기 end if까지입니다. 요걸 지우고 여기다 넣어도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컴파일 해볼게요. 아, 물론 이제 다른 에러들이 예, 존재할 수는 있는데 요거는 나중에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Precompiled header는 중요한 거라서. 네. 자, 요게 요 한 줄, 한 줄, 한 줄, 요 부분 test view.h 컴파일 해야 돼서 요걸 지우고요. 요 test view.h를 통으로 카피를 해서 요 안에다 넣어 버리겠습니다. 어디냐면 바로 요 자리죠. 여기다 놓고 컴파일을 하려고 보면 무슨 문제가 생길까요? 이제 이렇게 하는 게 include 문입니다. Include는 뭐 여러분들이 자질구레한 여러 가지 막 이런 C 기본서 이런 데서 뭔지 굉장히 혼란스럽게 얘기들을 하는데 예, 파일을 카피해서 넣어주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include를 하게 되면 이렇게 되는데 이제 컴파일러 입장에서 보시고 여러분들이 한 줄씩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W가 어디 있죠? W W 아, 여기 있네. W가 위에 정의가 안 됐어요. 어, 밑에 가면 될 텐데. 여기 밑에 있잖아요. 그죠? 밑에 여기에 가야지 header 파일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게 밑에 있으니까 프로그램은 위에서부터 쭉 스크립트니까 위에서부터 쭉 내려오다 보면 W가 뭔지 모르는 겁니다. 그래서 W가 뭔지 모르니까 그러면 얘를 어떻게 해야 되지? 얘를 위에다가 카피해서 붙여주면 어떨까? 여기 header 파일 있는 자리죠. 이 자리. 이 위에다가 이렇게 붙여주면 그러면 오류가 없어질까? 네, 해보시면은 아까와 같은 오류가 사라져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W는 이제 정의가 됐기 때문이에요. 이제 이해가 좀 되실까요? 아하. 자, 그러면 이걸 이렇게 촌스럽게 여기다 다 갖다 붙였지만, 네, 이거 다시 지워주고요. 원래 상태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원래 있던 자리는 여기 어디다가 여기다 붙여놨죠. 그죠? 자, 그래서 이제 이 코드를 다시 살려놓고 보면 test5 view.h가 컴파일이 되려고 하는데 보시면은 W가 뭔지 모르겠어 라고 하는 에러가 친절하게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다시 말하면 W가 없기 때문에 생기는 헤더 파일 입장에서 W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거를 카피를 해서 위치를 바꿔줍니다. 자, 여기다 갖다 붙여도 정상 동작을 할 것이냐. W를 찾을까요? 안 찾을까요? 안 찾습니다. 지금 에러 보시면 이제 다른 에러들이 나타났죠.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넣어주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고요. 여기다 넣어주면 이제 지저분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지저분하니까 이걸 빼가지고 test5 view.h 안에다가 넣어주면 더 보기가 좋겠죠. 이 자리에다 여기에 넣어주면 W가 시작할 때 아무 문제 없이 여기에 들어가 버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컴파일 해보시면 이제 별 문제가 없어집니다. 자, 근데 이제 두 번째 에러가 등장을 했습니다. 야, 이건 뭐야? illegal pure syntax must be zero. 자, 여기 이제 보시면은 요게 이제 되게 중요한 표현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한 것과 이렇게 값을 집어넣은 것, 이 두 가지는 다른 겁니다. 헤더 파일에는 선언만 해주셔야 되겠고요. 값을 넣어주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여기다 넣어줄 수 없습니다. 그래서 는 w 나누기 2라는 값은 여기에 넣어줄 수가 없어요. 헤더 파일에는 변수를 선언만 해줍니다. 그래서 int x만 넣어주고 이 코드는 없어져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얘는 어디다 넣어주면 될까요? 맨 처음에 클래스가 시작을 할 때 값을 초기화를 하면 좋으니 클래스가 생길 때 x는 w 나누기 2라고 넣어줘야 되는 곳 위치는 어디일까요? 바로 이제 여기 다 지저분한 것들을 지워버리고요. 아, 이거 아까 덜 지웠는데요. 여기 아, 잘 들어갔네. 여기는 쓸데없는 건 제가 지워버리겠고요. 원래 이렇게 생겼었거든요. 자, 클래스가 우리 에러를 보시면은 에러가 C++를 컴파일 할 때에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이 에러 메시지를 이해하시는 거가 C++를 컴파일 할 때 그 안에 있는, 이게 C++ 파일이잖아요. 그 안에 있는 view.h를 컴파일하면서 에러가 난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셔야 되겠고 syntax must be zero여야 되는데 여기에 이상한 값을 넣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었고요. 이제 이걸 지워버리게 되면 아까 나타났던 에러가 사라집니다. 이 에러는 y에 대해서만 있는 거예요. 이것도 지워줘 버리면 아까처럼 이제 에러가 사라지고 헤더 파일, 클래스가 있는 헤더 파일 안에 변수를 대입을 했기 때문에 문제가 생겼던 것이고요. 얘를 지워주면 이제 초기 위치를 못 잡으니까 어디다 하면 될까요? 클래스가 만들어질 때에 맨 처음 불러주기 때문에 x는 w 나누기 y는 18, a18 이렇게 넣어주면 이제 아까랑 똑같은 형태의 코드가 동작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간단한 예이지만 여러분들이 헤더 파일이 어떻게 되는 건지를 이해를 하셔야 되겠고요. 어, 이상하다. 근데 이제 보시면은 위에서부터 보면 W가 없잖아요. W 정의한 define 문이 없어졌는데 왜 컴파일이 될까? 자, 보세요. W 없어요. W 없어요. 여기 이런 식으로 한번 우리 자리 잡고서 해볼까요? int a는 W 이렇게 잡아놓으면 자, 무슨 에러가 생겼는지 에러 겁나 많이 나왔어요. 자, 맨 처음에 여기 가서 보시면 W가 뭔지 몰라요. 아, 그렇구나. W가 뭔지 모르기 때문에 W는 현재 어디 있나요? 헤더 파일 안에다가 넣어놨습니다. 여기다 넣어놨죠. 어, 그렇다면 말이죠. 이걸 카피해서 여기다 넣으면 에러가 생길까요? 여전히 W가 뭔지 몰라서 W가 뭔지 모르겠어요 라고 에러가 나옵니다. 그런데 이걸 빼가지고 여기다 넣어주면, 이걸 B라고 합시다. 밑에 A가 있으니까. 자, view.h 다음에다가 넣어주게 되면 이제 문제가 없어져요. 컴파일이 되죠? 왜 그러냐면 test5 view.h를 여기에 카피해 넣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에 카피해 넣었기 때문에 여기는 test5 view w 있잖아요. 이 코드가 여기에 와서 카피가 됐기 때문에 이제 컴파일을 하면은 위에서부터 보세요. 이제 내려오면 아, define w는 30 됐죠. 그렇기 때문에 밑에 있는 녀석은 문제가 없이 b는 w라고 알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 컴파일 해보시면 문제 없이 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이 이제 프로그램을 한 줄씩 이해하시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 이렇게 넣어주면은 test5 view.h에서 w가 정의가 됐기 때문에 그 밑에 있는 b는 w는 문제가 없이 컴파일이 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이 클래스를 쓸 때 되게 중요한 이 디버깅 창을 어떤 식으로 이용을 하는가를 보여드리는 한 가지 사례가 되겠습니다. 자, 변수를 이제 다 뺄 거예요. 여기다가 변수 초기화 했죠. 변수 초기화하는 애들도 카피해서 이제 밑으로 데리고 가서 보시겠습니다.
그래서 맨 처음에 시작할 때 여기서 초기화가 이렇게 잘 됐던 거죠. 이거 지워버리고요. 자, 이래서 문제가 없는데 A가 문제죠. 그죠? A도 이제 카피해서 넣어버리겠습니다. 네, 얘도 test5 view.h 안에다 넣어버리면 이 안에 이렇게 넣어줄 수가 있겠죠. 자, 이제 컴파일 해보면 또 에러가 겁나 많이 나옵니다. 자, syntax error, 대괄호가 없어요. 클릭해 보니까 여기서 에러가 났어요. 자, 이제 보시면 클래스가 시작할 때 여기 대괄호가 있거든요. 그리고는 변수는 선언만 해야 되는데 값을 넣었기 때문에 문제가 생긴 겁니다. 여기에 이 부분 equal로 되어 있는 부분 들어가서는 안 되겠습니다. 지워버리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근데 초기화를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지금 별 문제는 없이 돌아갑니다만 A에 다 0을 넣어줘야 되기 때문에 초기화하는 곳 여기로 가서 for문 여러분들 이제 C 표현으로 그냥 이렇게 쓰겠습니다. I는 0에서부터 I는 A, W I 뿔뿔 for문 J는 0에 J는 H 하고 A, J, A, I는 0 이렇게 해서 초기화를 해주시면 더 좋겠습니다. 이 초기화, 변수 초기화하는 거는 굉장히 중요해 가지고요. 여러분들 이제 debug mode, release mode라고 하는 거 나중에 이제 다뤄볼 텐데 release mode로 갈 때는 이 초기화를 안 해주면은 여러 가지 오류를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반드시 변수를 클래스에 선언을 하고 나서는 클래스 초기화하는 부분에서 값을 대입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게 이제 debug mode일 때는 자동으로 0이라는 값들이 들어갑니다만 release mode일 때는 그런 작업을 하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사람이 이런 식으로 값을 초기화를 해줘야 되는 것들이 필요합니다. 이게 이제 이렇게 하면은 변수들을 다 클래스로 넣어서 전역 변수 없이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이게 이제 나중에 클래스 변수들이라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아시게 될 텐데 ctest5 view라고 하는 클래스 안에서 이게 이제 그런 의미입니다. 그 안에 ctest5 view라고 하는 생성자가 있는데 x는 어디 정의되어 있는가? test5 view라고 하는 클래스가 맨 위에 올라가 보면 헤더 파일에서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클래스 안에 있는 클래스 멤버 변수인 x하고 y를 클래스 안에서는 마음대로 불러다 쓸 수가 있습니다. 마치 전역 변수처럼 앞에가 ctest5 view에 땡땡이로 되어 있는 이 안에서는 x, y, a는 다 불러도 되고요. 이런 데 보시면은 다 test5 view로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별 문제 없이 코드를 진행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변수를 만들어 봤으니 이제 조금 더 멋지구리하게 onDraw 안에 너무 지저분한 것 같아요. 나 함수로 뽑고 싶어요. 이런 생각이 들겠죠. 테스트 5 view에 가서 함수를 만들어 봅니다. void draw 이렇게 하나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이제 테스트 5 view라고 하는 클래스 안에 처음으로 draw라고 하는 함수를 만들었습니다. return 값은 void 그리고 draw, onDraw가 아니라 draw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그대로 만들어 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게 좀 귀찮습니다만 return 값은 void 쳐주고요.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이러면은 여기에 있는 draw는 테스트 5 view 안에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C++ 용례에 처음 쓰는 사람들 조심하셔야 되고요. 앞에다 이렇게 써줘야지만 테스트 5 view 안에 있는 draw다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걸 이제 요 draw는 여기는 테스트 5 view 안에 있기 때문에 앞부분에 굳이 테스트 5 view라는 걸 안 붙이고요. 여기는 스크립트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명시적으로 붙여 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는 이 코드를 다 카피해서 이제 이 안에다 딸랑 넣어 버리겠습니다. 자, 여기다 이제 넣고서 이제 컴파일을 해보시면 무슨 문제가 생기나? PDC가 뭔지 모르겠다라고 나옵니다. PDC. 여기 이제 보시면은 PDC 이 안에 PDC 없잖아요. PDC는 어디냐면 onDraw 안에 있죠. 여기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onDraw 안에 있는 PDC를 가져다가 우리가 그림을 그린 건데 이렇게 해놓으면 PDC를 이쪽으로 어떻게 넘겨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에 이렇게 draw를 만들고 요게 여기서 동작을 하게 하고 싶은데 PDC가 없잖아요. 여기다 PDC를 넣어줍시다. PDC를 요 안에 넣어주면 여기서 PDC가 이제 받아다가 쓸 수 있을 텐데, 자, 이렇게 일단 간단히 여기서 브레이크. PDC를 여기다 넣어주고 컴파일 해보시면 이제 당연히 에러가 나옵니다. PDC는 여기 입장에서는 여전히 뭔지 모르겠다. 여기는 draw PDC 해줬고, 아, PDC를 인자로 넣어줬기 때문에 자, 여기 onDraw처럼 CDC에 PDC를 뜯어다가 여기다 붙여주면 이제 PDC가 뭔지 알 수 있겠네. 이렇게 코드를 한 겁니다. 그래서 PDC를 draw에다 넣어주고 draw에 들어온 PDC는 여기에 쓰게 이렇게 만들어 놓고 컴파일. 또 에러가 생겼어요. 아, 귀찮아. 자, draw overloaded member function void not found. void 형태이고 draw인데 overloaded member function. Overloaded는 나중에 이제 보시겠지만 인자를 얘기해요. 인자가 여러 가지 형태를 넣을 수 있는데 인자를 더블 여러 가지 형태로 넣는 경우를 의미한답니다. 지금은 모르셔도 되는데, 자, 이 draw 함수가 ctest5 view 안에 정의가 되어 있을 텐데 클래스 CDC라는 인자가 들어가는 draw는 없어요 라는 의미입니다. 클릭해 볼까요? 여기인데 이렇게 생긴 게 어디에 있다고요?
이 에러 메시지 열심히 보셔야 됩니다. 테스트 5 view 안에 없다는 얘기예요. 무슨 소리야? 테스트 5 view 안에다 내가 아까 draw 만들었는데. 자, 요게 이제 보시면 테스트 5 view라고 하는 클래스 안에 이렇게 우리는 스크립트를 만들었는데 header 파일을 안 만든 겁니다. 여기 가서 보실까요? 여기서 보면 draw는 그냥 괄호로만 되어 있어요. 아, 타입이 달라서 안 되는 거구나. 여기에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별 문제 없이 컴파일이 되고 동작을 합니다. 오, 네, 똑같이 동작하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처음에 무언가 내가 이 클래스라고 하는 것들을 쓰기에 어려움이 많거든요. 처음이니까. 근데 무언가 처음에는 잘 안 되면 전역 변수로 짜도 좋아요. 그리고 나서는 이런 식으로 코드를 깔끔하게 예쁘게 하나씩 하나씩 멤버 변수, 멤버 함수를 만들어서 이런 식으로 코드들을 예쁘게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onTimer도 문제가 되겠죠. 얘도 여기 너무 길게 뭐 어려운 문제는 없습니다만 여기 코드가 기니까 여기도 또 쪼개서 다른 걸 만들어 볼게요. 이거 뭐 동작하니까 run이라고 합시다. 반복적인 거라 run. 자, 여기에 또 void c test 5 안에 있는 run 만들어 주고요. 컴파일해서 문제 있는지 체크. 자, 이 코드를 다 카피해서 여기에다가 때려 넣으면 예, 카피하고 줄 맞춰줘야죠. 이건 이제 지웁시다. 이거는 여기에 run 이 녀석을 호출해 줍니다. 문제가 있을까요? 없어요. 잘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왜 똑같은 짓을 왜 계속 이렇게 하는 거예요? 보기 좋으라고 하는 겁니다. 예, 보기 좋으라고. 이 코드 짤 때 되게 중요한, 코드 인생에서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보기가 좋아야 됩니다. 보기가 좋으면 디버깅 하기에 굉장히 수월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꼭 나중에 여러분들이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예, 이제 위치들을 제가 이렇게 잘 보기 좋게 이렇게 바꿔놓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위에서 보시면은 테스트 5 view 시작할 때 초기 생성자니까 아, 이렇게 변수가 이렇게 있구나. 요 녀석만 보면 변수들이 이런 게 있구나. onDraw는 아, draw를 하는구나. 뭔가 여기서 그림을 그리는구나. draw는 밑에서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고, 타이머는 뭔가 반복적으로 하는구나. 이게 몇 줄만 보더라도 코드가 눈에 확 들어오잖아요. 이렇게 코드를 짜셔야 됩니다. 여기 keyboard down도 이제 보시면은요, 아, 코드 길고 지저분해. 이거 빼고 싶어요. 그래서 이제 코드를 뺄 겁니다. 이 부분을 다 카피할 거, 아, 얘는 뭐로 할까? 그냥 변수명을 위에서 처음이니까 void key 이렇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void c test 5 view의 key 이렇게 바꿔놓고 키 값에 있는 것들을 이제 다 카피해서 오겠습니다. key, key, key.
자, 얘를 카피해서 이제 보기 좋아졌죠? 여기다 갖다 붙입니다. 그리고는 키라고 하는 함수를 여기에서 불러줍니다. 자, 그러면 이제 또 버그가 에러가 잔뜩 생깁니다. test5 view.c++를 컴파일 하는데 그 중에 test5 C++의 171번 줄에 캐릭터가 없다라고 나와요. 자, 컴파일러 입장에서 보시면 이제 컴파일러가 이렇게 컴파일을 하려고 보면 어? 캐릭터 없잖아. 예, 캐릭터 어디 갔어요? 캐릭터는 여기 어디 있냐? 키에 있겠죠. 예, 여기 n 캐릭터를 여기로 전달해 줘야 되니까 n 캐릭터를 여기다 넣어주면 되겠죠. 인자로. 근데 uint 뭔지 모르겠지만 integer 같은 거예요. 얘를 또 키 있는 데다가 여기다가 넣어줍니다. 이렇게 넣어줬고요. 컴파일. 또 아직도 안 되는 거 있어요. key function은 does not take one parameter. 예, 이게 무슨 얘기일까? 이제 여러분들 제일 당황하는 것들 중에 하나입니다. 파라미터를 하나를 가지고 있지 않아요 라는 뜻이에요. 키가 왜 안 갖고 있지? 내가 키라고 하는 함수 찾아보시면은 여기다 넣어줬는데 아, 감이 오죠? 네. 헤더 파일에 안 넣어줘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uint n character 이렇게 넣어줍니다. 그러면 이제 컴파일 해보시면 전혀 문제가 없고 예, 이벤트 지향 코드들이 이벤트 기반인데 이 앞부분만 보시면 생성자, onDraw는 그림을 그리고 타이머는 뭔가를 계속 동작을 시켜주고 키보드 값은 키를 처리하는구나. 그리고 그 각각의 코드 draw, run은 밑에 있구나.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여기 있는 요 부분 onCreate 있는데 setTimer만 있게 하고 싶어요. onCreate는 전에도 지난번 시간에 얘기했지만 윈도우용 함수입니다. 그래서 변수 초기화하는 걸 여기 넣어도 되겠지만 굳이 여기 없어도 된다면 얘네들을 빼가지고 생성자 부분으로 코드를 다 넘겨줍니다. 하는 짓은 똑같지만 보기에는 이게 훨씬 수월해서 그렇습니다. 여기 이제 컴파일 해 보시면은 ij redefinition, ij가 redefinition 됐다. 위에서 선언했었는데 또 나오니까 그렇죠. 지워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코드가 자기들의 자리들을 잡아서 잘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변수 초기화만 쫙 해줬고 그 다음에 draw는 그림만 그리고 타이머는 run 뭔가 반복적인 것들, 그 다음에 keydown 입력받는 부분, draw, run, key 코드가 굉장히 깔끔해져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바꾸는 것들이 이제 여러분들이 클래스를 이용하는 첫 번째 사례들이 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